내가 로마에 있는 성도들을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들을 만나면 뭘 나누어줘요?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줘서 너희 믿음을 더욱더 견고하게 세우려고 내가 너희를 만나기를 원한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 이제 바울이 너희에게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려고 그런다. 이게 무슨 뜻일까? 신령한 은사가 뭐예요? 신령한 은사는 성령의 은사를 말해요. 영적인 은사. 이제 은사를 또 나눠준다는 말은 또 조금 넓게 해석하면은 바울이야말로 복음의 진수를 아는 유일한 사람이었잖아요, 그 당시에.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울을 택해가지고 예수님이 만나주시고 아라비아에 3년 동안 있으면서 복음이 뭔지를 집중적으로 주님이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쓴 것이 로마서이고 신약에 나오는 13권 책을 쓴 거. 그게 자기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니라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영감으로 복음이 뭔지를, 예수가 누구신지를 깊이 알게 했어요. 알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로마에 가게 되면 로마 성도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그런 그 은혜를 나눠주기를 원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에게 다 빚진 자의 심정으로 복음을 증거한다는 거예요. 무슨 빚을 졌어요? 복음의 빚을 졌다는 거예요. 복음의 빚. 빚지는 게 이제 두 가지 종류의 빚이 있어요. 뭐냐면 여러분이 사정이 안 좋아서 어떤 사람에게 1,000만 원을 빌렸어. 그럼 빚진 거죠. 그러면 이제 열심히 또 갚아야죠. 그죠? 이제 그런 빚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1,000만 원을 주면서 아무에게 좀 갖다 줘라. 어떤 사람이 여러분에게 1,000만 원을 주면서 이거를 저 사람에게 전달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어요. 그것도 빚이죠. 그죠? 다른 사람에게 전해줘야 되는 빚이요, 그거는. 근데 사도 바울이 지금 빚졌다고 할 때는 전자겠어요, 후자겠어요? 후자입니다. 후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 바울에게 복음을 깨닫게 해서 진정으로 복음을 깨달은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정말 그래서 예수로 충만한 사람이 바울이요. 그래서 바울이 막 큰 은혜 받고 이렇게 기쁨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내가 네게 이렇게 복음을 맡겼으니까 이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줘라. 하나님이 또 부탁을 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받은 복음을, 생명의 복음, 귀한 예수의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라고 하나님이 맡겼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자기는 그 하나님이 맡기신 그 복음의 빛이 있어서 만나는 사람마다 이 복음을 자기는 전해야 된다. 복음을 나눠줘야 된다. 전달해줘야 된다. 그래서 빚진 자의 심정을 가지고 바울은 날마다 그렇게 불신자에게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증거하며 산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복음의 빚진 자이면은 저와 여러분도 뭐예요? 다 복음의 빚진 자예요. 성경은 다 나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그게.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여러분에게 복음을 주셔서 복음을 깨닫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받으며 살면은 여러분만 그럴 게 아니라 이제 불신자들에게, 이웃들에게 복음을 부지런히 전하고 나누어주고, 그렇게 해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들도 이렇게 평강과 기쁨을 누리도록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랬죠. 여기 보니까 먼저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하나님의 의가 있으면 누구의 의가 있겠어요? 인간의 의가 있겠죠. 인간의 의는 무슨 의겠어요? 인간의 의는 자신이 열심히 율법을 지킨다고 생각하는 그 의, 그죠? 오늘날로 말하면 윤리와 도덕을 열심히 지킨다는 그 의가 인간의 의예요. 율법의 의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라는 말을 쓴 것은 뭐냐면 그냥 의라고도 할 수 있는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이건 뭐냐면 인간이 자랑하는 인간의 율법적인 의와 대조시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복음에는 인간의 의가 들어있는 게 아니라 뭐가 들어가 있다? 하나님의 의만 들어있는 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의는 눈치채셨죠? 예? 이게 누구시겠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예요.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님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자, 로마서 3장 21절에서 22절 보세요. 이제는 율법에 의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이 하나님의 한 의는 누구라 했어요? 예수님인데 이분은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았다 했죠. 율법과 선지자는 구약 성경을 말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부터 벌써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서부터 다 앞으로 오실 예수님, 구약 성경에 다 예수라고 했잖아. 그래서 율법과 선지자들이 벌써 구약 시대부터 증거를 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의를. 그러면서 이제 22절에 보세요. 22절 곧 누구라고 했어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친 하나님의 의니. 자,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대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어서 받는 의, 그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의 의다. 인간의 의라는 것은 더러운 걸레와 같으니까 그런 거 강조하지 말고 오직 누구만 붙잡아라. 그렇죠. 오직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 예수님을 높이는 그 삶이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삶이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또 역사하고 하나님께서 이룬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한 줄로 믿습니다.